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아씨, 노바 왜 자꾸 나오지?
자치령의 적은 어디에나 있습니다.
미쳐버리겠네. 아니 저거 하는 거 맞아? 아 진짜 사면 노바는 좀 그러네요. 부어머 여기다 해놓고 이 번에 뚫어놓고 팔면은 어디로 들어가? 여기로 들어가? 여기로 들어가? 둘 다 들어가진 않을 것 같은데. 둘 다 들어가는 건 그렇게 개싸배바고. 이 번? 먼저 오는 거 우선인가?
놈들은 절 볼 수 없을 겁니다.
음, 벌써부터 과부하.
업그레이드 완료.
얘 때문에 궤도가 있어야 되긴 하겠네. 저거 좀 있을 것 같다. <clears throat> 이거는 음... 하... 일단 생화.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정의는 실현되리라.
광부! 아씨, 안 뜨네. 어디 저그 안 뜨나?
에이, 졌다.
긴급 구조를 요청합니다.
하하, 비밀 작전이네. 여기다가 알을 깔 거고, 웬만하면 부화장 찾으면 좋겠는데. 이거 사 레벨 버그가 구성이 될 것 같은데 애매하네요. 아씨, 설마 또 져야 돼? 아니지? 전멸! 추도 맞기.
끝내버리죠.
흠. 비밀작전. 추도.
업그레이드 완료.
다음 턴에 바퀴 팔고 생화학으로 에너지 분부하고 그다음 보사 집어가지고 비밀작전 돌리는 게 좋아 보인다. 흠. 내면? 발랐네. 내면 특 여왕 힐 다 빼. 근데 그렇지만 강함. 이런 젠장. 아씨. 크기술 첨단.
업그레이드 완료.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자라난다.
다 안 빠졌네 아직.
무슨 생각이십니까?
오, 부화장. 부화장이라. 그러니까 나 부어먹이 어딨지? 없나? 감염구덩이 좋다. 이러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아, 위치 어지럽네. 이게 산란이 뒤쪽으로 가야 되거든? <clears throat> 그래야 아니다. 아이씨, 비밀작전을 저걸 거기다 놓고 싶은데 애매한데. 이러면 괜히 집었나 저거?
군단이 자라난다.
아! 나 뭐함? 에라이 이 멍청아. 진짜 멍청이네. 아우 씨, 첨단만 겁, 겁나 많아요.
푸악 시청료.
아, 뿌르딩딩님 감사합니다. 요거 첨단 박아버리자. 아, 요걸 터뜨리면 안 됐는데. 이러면 악령 늘리기는 뭐 불가능하고 그냥 이제 수동으로 늘린다고 생각을 해야.
군단이 자라난다.
벌써 만투력이야? 야, 약한 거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여기 자가라다. <laughs> 나 어떡해. 아, 괜찮아? 나는 패시브가 자가라야. 음, 사소해. 그러고 보니까 패시브가 자가라네 나는.
군단이 자라난다.
생화학 연구실.
적은 어디에 숨었는가?
흠. 강구 놓고 어디로 들어가지? 업이? 삼천육백오십. 저쪽으로 가네. 요?
목표는 어디에 있습니까?
What? 아이씨.
군단이 자라난다.
What? 뭐지? 오호. 삼천오백. 삼천오백이십오. 이쪽으로 가진 않겠지? 설마. 갑자기 개무섭네. 잘못 들어가면 진짜 망하는데? 이게 마린 없죠? 요거는 황금 만들고 과부하 땡겨야지. 오케이, 오른쪽으로 들어갔다, 오른쪽.
군단이 자라난다.
아, 반사장갑? 맹스크 어쩌다가. 아, 저그 당한다. 저그 안 당한다. 와, 동력기 두 개. 어? 아, 잠깐만, 저그 당한다. 아, 탱크 또 보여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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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큰일 날 뻔.
군단이 자라난다.
아, 으아! 반사장갑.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자라난다.
저글링.
군단이 자라난다.
이렇게 저글링 다 뺐다. 일단 추도 넣고 비장 넣고 악령 하나 들어갔네. 아니 감염충 황금 잘 나오는데? 이러면은 단독 내면 발라야겠다. 딜이 없다 저 가시 때문에.
군단이 자라난다.
잘 가라 맹스크. 오! 미쳤는데 우리? 저거는 어떻게 잡죠? 내면? 독. 윈드 또 업이 없어. 아, 얘 나가네네?
군단이 자라난다.
부어먹은 됐고, 과부하 짚고, 황금 만들고, 여기도 반사야? 음, 해병 여섯. 아! 부어먹 걸렀더니 파멸자가. 군단여왕? 군단여왕 괜찮죠? 바퀴 둘. 애매한데? 히드라를 많이 넣지 않아가지고 좀 애매하다. 부어먹 두 장 있으면 파멸자 집을 것 같은데 지금 집어야 되나 좀 애매하고.
군단이 자라난다.
아이씨 많다. 나 이제 다 썼어 카드. 좋은 카드 더 없어.
불안불안해. 지원카드 없어서.
군단이
비밀작전 임무. 야, 이거 하지 말고 악령이나 계속 늘까? 두 개, 여섯 개. 음. 더럽게도 안 나오네.
군단이 살아난다.
잠들아. 아, 카피. 구덩이 만 사천, 만 삼천. 이거 합쳐지면은 저거 쓸만한데.
군단이 살아난다.
아니, 왜 이렇게 많아? 응? 뻥투력인가? 이게, 이게 왜 뻥투력이지? 음흠. 내면일 때 반도 카운터가 있더라.
군단이 살아난다.
그럴만하네요. 비밀작전 임무.
군단이 살아난다.
악령 들어간다. 이러면 악령이 하나, 둘, 셋, 구, 사, 열두 개? 악령 열두 마리. 어? 여기 좀 있으면은 그거 되겠는데? 전투력 넘겠네? 추도 황금 좀 만들어주세요. 해병 여섯 개. 다음 턴이면 다 날아가고 얘도.
군단이 살아난다.
자, 이거를 이길 수 있을 것인가. 무려 승천이거든. 거기다가 장막도 발랐네. 아, 가시지옥 많다. 오, 하지만 승천도 발라버리는 엄청난 투력. 근데 님 사방이 반장인데요. 둘 죽었다.
군단이 살아난다.
흑기술 의미 없잖아. 오, 드디어. 흐아! 거게? 아, 공피 마렵긴 한데 거게? 반짝? 그래, 반짝. 반짝하자. 반짝하면 되지.
상공이 나를 부른다.
슈도 구워머 의미 없고. 아이씨. 아니, 말라시아 어디 갔어?
군단이 살아난다.
변장체 더럽게 많네. 여기도 뭐지? 자가라 황금이? 자가라 황금. 아, 토스 망겜인데 아직도 이걸 이기나요? 아, 좀만 더 버텼으면 네 명이 다 터졌겠다. <laughs> 네 명이 다 터질 뻔.
군단이
비밀작전이네. 음. 음. 해탱.
군단이 살아난다.
어?
말.
뭘 날려버릴까요?
말. 말. 말라씨.
군단이 자라난다.
아닌가요? 있던가? 어휴, 씨. 아, 뭐야, 칼날여왕? 저기 누나? 아, 칼날은 칼날은 좀. 아, 칼날 개바야. 어? 이긴다고? 완벽 카운터 크.
봐, 빨리 하자고.
완벽 카운터 특 아님. 오! 나 강림. 비밀작전. 뭐야? 공피가 두 개야 이거. 음. 바퀴가 있구나. 바보가 때리죠.
군단이 자라난다.
어, 나루들. 해병천에 해병천에 확 담즙 바르자. 자, 들어가자. 칼날여왕? 아, 아 맞다. 오십 퍼지? 아니, 피조물 벗겨졌어.
하지만 여긴 아직 십 퍼센트가 남아있다는 거. 여왕 컷. 안 져요. 지지 않습니다. 악령 강하다. 아, 이거 씨. <laughs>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유 씨, 야, 얼마나 변형체가 많으면은
적은 어디에 숨었는가?
와, 씨, 맹독이 그냥 딜 다 했네. <clears throat> 역시 저그는 테란을 써야 돼. 오케이, 지지. 무려 삼 황금 노바벌레였습니다.